조용히 새벽에 나가는 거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잠들어 있어. 못 봤어.
아니, 나는 저런 얘기가 제일 저기 이상해. 뭐 100세 시대 그래가지고 뭐야 뭐, 그쵸? 뭐 90 몇 살까지 뭐 팔팔하게 살다가 뭐 며칠 알고 죽는다. 아니, 세상에 저런 바보들이 있나. 45살만 되면 노안 와요. 곧 여성은 폐경 오고. 지금 카메라 잡고 있는 두 20대 말 청년들이 픽 웃거든. 무슨 소리냐 하면서. 미안한 얘기지만 남자는 26살부터 뇌신경세포가 줄어들어요. 이미 늙어가고 있다고. 근데 지금 완전히 스마트폰에 중독이잖아. 미안한 얘기지만 30대 중후반에 이미 노안 올 거라고. 근데 무슨 100세 시대야. 그래서 모든 사람은 마지막에 비참하게 죽어요. 생로병사잖아요. 병이 깊어져야지만 죽을 수 있다고. 그래서 비참하게 죽기 때문에 인간들은 서로에 대해서 연민을 가져야 돼, 동정심을. 근데 한국은 저 남자 여자, 남자 여자 혐오하고 여자는 남자 혐오하는 이상.
진짜 확신범은 여기. 모든 말을 확신을 하고.
누구나 다 불쌍한 거야. 저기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불쌍하고 이재용 부회장도 불쌍하고, 그렇죠? 돈 가진 사람은 가진 대로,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불쌍한데, 그 사랑은 저 공포죠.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우리 집사람한테 하면은 저 기분 나빠하겠지만 해야겠네.
아니, 뭐, 글쎄, 아니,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런 지금 얘기하는, 당신이 얘기하는 그런 식이 아니더라도.
예. 근데 저기 이 감독님은 스타일리스트시니까 미할 하네케처럼 리얼리즘으로 다루진 않겠지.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지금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이 뭐 있어요? 저기 만약에 이 사랑 얘기를 공포를 한다면 떠오르는 이미지 하나가 그 스타일을 정하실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오래전, 이거, 그러니까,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는 이것도 첫사랑과 연결돼 있는 거야.
그렇죠?
첫사랑에, 그러니까 첫사랑 때 항상 갖고 있었던 하나의 이미지가 한 남자가 울고 있다.
아, 그랬었죠?
밤중에. 또 뛰어나간다.
지난 시간에.
뭐 이런 끊임없이 연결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그 말하자면 내가 그 아까 초반에 그 이문세 씨랑 이영훈 씨 얘기해.
예.
우리는 끊임없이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잖아.
음.
그러니까 예술이란 것은 천상의, 뭐 예술가라는 것은 천상의 보물을 훔쳐서
음.
땅의 걸로 바꿔줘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천상의 것을 땅의 것으로 쓸 수는 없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뭔 형태가 됐든지 바꿔줘야 된단 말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 중에 가장, 그러니까 시도 나는 연애 시가 최고의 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아, 그럼요.
그러니까 영화도 역시 영화라는 매체는 천상의 것인데 땅으로 왔어.
음, 음.
대중예술이야. 땅으로 온 거야. 이 대중예술의 최고는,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뭐 다 사람이 살아있는, 뭐 생로병사를 다루는 거죠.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사랑은 빠질 수 없는 주제고 소재고 항상 거기서 다 출발되는 거예요. 뭔 사랑이든, 뭐 종교에 대한 사랑이 됐든 남녀에 대한 사랑이 됐든 남남.
근데 사랑이 왜 공포야? 그래도 좋은 거지. 이 삭막한 이 우주에 이 외톨이 인간으로서 그래도 사랑이 오래 지속되진 않지만 있으니까 행복하고 의지가 되고 사랑이요 다시 한 번이죠.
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정한 거야.
어.
어? 그게 무슨 뭐 어떤 큰 깨달음으로써 뭐, 아, 사랑은 공포다. 이제 그걸 추적해가, 내가 얘기했지만 거꾸로 역추적해 간다니까.
역주죠.
그러니까 사랑은 왜 공포지?
아니 그때 내가 저기 확실한 답을 못 듣고 넘어가 버렸네.
역추적해 가는 거야.
첫사랑할 때 왜 한 남자가 울고 있대? 사랑하면 슬픔이 이게 해요?
아니, 그런 이미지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근데 왜 그 이미지냐고.
그 이미지는 이미지,
사랑하고 슬픔하고. 특히 나는
그 슛도문이야, 슛도문.
슈떠문?
그 저기 그 알란 파커 영화일 걸?
예.
알란 파커. 그럼 오래전에 배창 감독한테 들은 누구한테 하여튼 그 본인이 보고 왔었던 영화. 그때 당시는 없었으니까. 근데 그 얘기가 하여튼 자기가 보고 온 영화인데 그렇게 해서 뭐 한 남자가 울고 있고 그 얘기가 이렇게 좀 있었던 거지. 그게 이렇게 그 이미지가 좋은 거야.
음,
나가고 뭐 새벽에 뭐 한밤에 혼자 다른 가족들 다 있는 평안한, 그러니까 하여튼 뭐 엉켜 있는데 슛도문 봤는데 하여튼 그랬는데 하여튼 나가는 집을 떠나 길을 떠나는, 아니 그러니까 부처가 길을 떠나는 거와 거의 똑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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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니 그렇지, 그렇지.
사랑이? 삶이? 삶이?
아니 모든 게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거와 같이 다 연결되어 있다 이거지.
그렇죠. 연결돼.
어느 날 여기 어떤 평화로운 공간이라고 생각되는 우리가 믿고 있는 평화로운 공간이지. 여기 뭐 비유도 좋고 따뜻하고.
음,
근데 여기 뭐 같이 있는 누군가는 또 화장실이 됐든 골방 저쪽에서 울고 있고 우리는 아무도 모르지. 여기는 평화로움이 공존하고 있지.
음,
조용히 새벽에 나가는 거지. 그 모든 사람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음,
부처도 역시 그렇게 떠난 거지 뭐.
저기 아무튼 저기 우리 저기 이명세 감독의 마스터클래스 상상력 이거를 저기 우리가 이제 편집해서 올리는데 우리 편집한 화면을 보자 이게 찾아왔어요.
저기 난 가, 집 나가 하는 거 떠난 건 아니에요.
야, 정말 라스트 필름 스쿨이 일을 저지르고 있구나. 이거는 저기 뭐야, 한국 영화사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사에 남을 토크다, 토크쇼다 하는 거였는데 오늘 이제 두 번째 방문에서도 그쵸? 처음 이렇게 저 30년 당신이 이제 앤티크인데 럭셔리냐 황학동 골동품 싸구려냐 했는데 이 정도로 풀어놓으셨어요, 전개를. 그쵸? 발단을. 그래서 여기서 끊고 제가 잠시 생각을 다듬어서 다시 한번 이명세 감독을 공격하는 실마리를 잡고 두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정리 좀 하고 <laughs> 화장실 갔다 와.